널 갖고 싶어. 오늘도 이 클럽 안에 너보다 나은 남자는 없어. 예술로 빠진 몸매로
아, 쪼는 거 없는, 아, 전 누구한테도 안 쫄아요. 근데 그런 거 없는데 저 뭐야, 아, 빌드를 렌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저건가? 테란인가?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작업 끝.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있습니다.
좋았어. 사령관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가자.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작업 끝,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 관심을 끄셨군요.
준비됐습니다.
네. 다 태워버리자. 작전 개시. 다 태워버리자.
예, 대장님.
불태우자. 네.
준비됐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준비됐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제가 갑니다.
불태우자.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불태우자.
명령을 내리시죠.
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확 불질러 버릴까요? 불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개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붙어볼까요, 송이?
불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개시.
작전 준비 완료.
불태우자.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알겠습니다. 작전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불필요하신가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작업 끝.
네.
작업 끝.
불태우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다 태워버리자.
완료. 예, 대장님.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다 태워버리자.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불태우자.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인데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제 관심을 끄셨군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준비 완료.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끝. 작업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작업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 확인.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만 내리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없습니다. 예, 대장님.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주 잘 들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위치는
불태우자.
업그레이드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 수고요. 어제 하나님의 트레이닝 효과가 있나? 아, 양파 이거 끝나고 하자. 이거 끝나고 하자. 저 물 좀 떠올게요. 잠깐만요.
지요.
명령을 내리시죠.
아, 테란만 나오네, 씨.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예, 대장님.
오픈하면 안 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지금 모기님이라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 모기님이라 지금 2차, 2세트예요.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제 방제를 못 바꿨네요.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끝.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 이거 8배럭 써야 되는 건데. 아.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토스 아니야, 이거?
작업 끝.
아씨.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대기 중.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사령관님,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불필요하신가요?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SCV 준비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네.
연구 완료.
네.
어디가 아프세요?
네.
SCV 준비 완료.
확 불질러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작업 끝.
어디가 아프세요?
작전 개시. 확 불질러버릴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작전 개시. 불태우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불태우자. 불태우자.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확 불질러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불태우자.
보고드립니다.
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확 불질러버릴까요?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좋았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네.
좌표를 보내십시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보고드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송이. 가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탐사 준비
Supply
알겠습니다.
완료.
Depot가 부족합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알겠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다 태워버리자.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이거야.
불태우자.
제가 갑니다.
네. 다 태워버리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호출하신 분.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치료가
명령을
있습니다.
필요하십니까?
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붙어볼까요, 송이?
시작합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좋았어.
즉시 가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탐사 준비 완료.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완료.
대기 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보고드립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와. 와!
블루마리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